주식킬러님, 서진 시스템입니다. 23,000원에 15% 본전 올까요? 네, 간단하게 물어봤으니까 간단하게 한번 대답해 주세요. 본전 갈 수 있을까요?
사실 5G 쪽에서 그나마 보는 종목이 제가 서진 시스템입니다. 어차피 3분기 실적이나 좋을 거로 예상은 드는데 어찌됐든 묶여있는 테마라서 옛날에 얘기해 드렸듯이 KMW와 에이스테크가 완전히 난리가 난 상황이라 지금 현재 구간은 240선 부근이기 때문에 반등이 예상이 되긴 합니다.
네.
실적이 2분기 실적이 나올 때쯤 8월 달에 반등 나오는지 체크하시란 말씀 드리고요. 15%이기 때문에 지금 완전히 돌리기 전까지는 몇 번 말씀드렸지만 비중 추가하지 마시고요. 업황 개선이 필요합니다. 5G가 계속 안 좋은 얘기만 나오다 보니까 그런 상황인데 현재 위치에서 17,000원 이탈 안 하면 반등 구간으로 보셔야 되는데 문제는 수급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그 부분 때문에 영향을 받는 거고요. 실적이나 그런 부분은 되게 좋게 나오고 있는데 뭐 대주주 담보대출 얘기 이슈가 조금 안 좋은 게 있긴 했는데 뭐 그게 주가에까지 완전히 영향을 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위치로 보시게 되면 하락세기 때문에 위로 18,500원이 돌파하면 2만 원, 23,000원이라는 부분보다는 21,000원대까지 목표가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17,000원이 이탈하게 되면 역배열로 바뀝니다. 그래서 지금 단기로 내려온 부분은 그렇다 치는데 다음 주까지 18,500원 돌파하면 최종 목표가는 21,000원, 그리고 8월 달에 실적 개선이 나왔다 그러면 신고가를 보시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단 외국인 기관의 수급을 틈틈이 확인하시란 말씀 드리겠습니다.
수급적인 측면 체크하시면서 18,500원 돌파, 21,000원 목표가로 주식킬러님께 전략 잡아드렸습니다. 잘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